앞에도 많이 나왔지만은요, 고려 인삼하면 떠오르는 이미지가 있잖아요. 제가 정리를 좀 해봤습니다. 유구한 역사, 천오백 년이나 되죠. 한국 대표의 약용작물이고 건강 증진 효능도 뛰어나다. 그리고 세계 최고의 인삼이다. 다들 이렇게 아마 떠오르시고 이렇게 생각하실 겁니다. 그런데 현실을 한번 제가 냉정하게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소비를 먼저 보면은요, 그 십 년간 보면 일 인당 인삼 구매액이 국민 일 인당입니다. 한 만 천 원 넘는 금액에서 삼천육백 원 정도로 한 삼분의 일 토막이 났습니다. 어, 이렇게 소비가 줄어드니까 당연히 가격이 하락하겠죠. 가격은 꾸준하게 떨어집니다. 이 그래프에는 평균 가격이라 그렇지만 품목이나 어, 시기에 따라서는 엄청난 폭락이 많았었습니다. 그러니까 재배 농가들 입장에서는, 어, 농자재 가격이라든가 여러 가지 비용 측면이 올라가니까 가격은 떨어지니까 수지를 맞추기가 어렵죠. 그러니까 인삼 재배를 포기하는 농가들이 한 십 년간 빠르게 늘어왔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재배 농가는 감소하고 재배 농가가 줄어드니까 경작지가 줄어들고 생산량이 줄어들고 생산액이 줄어듭니다. 한마디로, 어, 모든 상품이나 제품, 식품도 마찬가지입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물가 상승이 있고 소비 확대가 있기 때문에 가격도 오르고 늘어나야 정상인데 고려 인삼만은 다른 농작물과 달리 거꾸로 갔던 거죠. 그 결과 인삼 관련 제품의 재고가 누적됐습니다. 인삼공사의 재무제표를 보면은요, 인삼공사가 보유한, 아, 인삼 재고액이 한 일조 한 천육백억 정도 됩니다. 매출액은 일조 삼천억 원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일 년간 매출액에 가까운 정도의 재고를 기업이 안고 있다는 거는 만약에 다른 제품이나 상품이었다면 아마 용납되지 않았을 겁니다. 오로지 인삼에서만 나타난 현상이고요. 그런 것들 농협중앙회라든가 또 각 지역농협의 재고를 다 합치면 최소 일조 오천억 원에서 이조 원까지 된다는 추정이 나옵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러 가지 이제 신문 기사들이나 언론에서도 인삼 시장의 문제를 많이 지적을 해왔습니다. 흔들리는 인삼 산업, 이대로는 모두가 고사, 아, 소비 패턴 변화의 둔감, 매출 하락세 뚜렷, 이런 자극적인 뉴스들이 계속 나왔는데요. 그러면 우리가 이쯤에서 한번 좀 생각을 좀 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어쩌다 인삼이 이렇게 됐을까? 우리는 인삼을 얼마나 잘 알고 있을까? 우리는 인삼 산업을 얼마나 잘 키우고 있을까? 그리고 우리가 인삼이 얼마나 진정성이 있을까? 이런 걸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요. 제가 보니까 우리가 인삼에 대한 어떤 인식과 실제 인삼이 우리나라 산업이다 이런 그 차지하는 어, 위상을 보면 좀 괴리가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는 고려인삼은 세계 최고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세계 수출 시장을 보면은요, 인삼 수출 일 위는 캐나다고 이 위는 중국, 홍콩, 미국, 한국은 오 위고요. 한국 다음이 파키스탄입니다. 더군다나 수출 시장에서 캐나다는 뒤늦게 시작했지만 거의 절반에 가까운 시장 점유율을 가지고 있고요. 아까도 앞서도 발표됐지만 한국은 비중이 삼 점 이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고려인삼 최고라고 하지만 세계 삼 대 과학저널 잘 아시죠? 셀, 네이처, 사이언스. 이 삼 대 과학저널에 우리나라 연구자가 쓴 인삼 관련 논문은 단 한 편도 없습니다. 그래도 인삼 수출은 늘고 있지 않냐라고 반문하는 분이 계십니다. 실제로 숫자를 보면 인삼 수출은 늘어난 것이 사실입니다. 그런데 좀 뒤집어 보면 인삼만 늘어난 게 아닙니다. 다른 농산물 수출도 같이 늘어났기 때문에 전체 우리나라 이, 노-, 어, 농산물 수출액에서 인삼이 차지하는 비중은 그다지 십 년간 변화가 없습니다. 제 위치 그대로고요. 특히 늘어난 거는 주로 홍삼 관련된 제품 수출이 늘어난 거지 뿌리삼 수출은 십 년간 거의 변화가 없습니다. 인삼 산업 자체 시장 규모가 줄고 있어서 그런 거 아니냐라고 이야기하시는 분도 계십니다. 그러나 우리나라의 인삼 시장은 줄어드는 게 맞습니다. 그런데 세계 인삼 시장 규모는 꾸준하게 늘어나고 있다는 게 전문기관의 추정입니다. 아까 우리 군수님도 말씀하셨지만 몸에 열이 많으면 고려인삼 먹으면 안 된다. 사실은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해봤고요. 실제로 제가 좀 몸에 열이 많은 편이어서 사실은 어려서부터 인삼을 좀 멀리 했었거든요. 그런데 제가 속았던 거죠. 사실은 그런 소문이 났던 건 아까도 말씀 나왔듯이 홍콩의 인삼시장에 있는 판매상들이 마케팅 차원에서 전칠삼이나 화기삼 판매를 늘리기 위해서 약간은 악성 소문을 퍼뜨린 건데 그거를 그대로 우리가 뒀다는 게 저는 이상할 정도입니다. 그런데 많은 연구자들에 따르면 이 승열작용은 전혀 근거가 없다. 예, 그런 평가들이거든요. 요런 뒤에 제가 어젠다 말씀드릴 때 한 번 더 말씀드리겠지만 아, 우리가 인삼에 대해서는 이렇게 우리가 가진 인식과 실제 괴리가 있는 게 좀 사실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앞에 발표하신 분들이, 어, 나온 내용도 포함해서 열 가지 큰 틀에서 우리 고려 인삼을 부활시킬 수 있는, 재탄생시킬 수 있는 어젠다 열 가지를 좀 제시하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인삼 수산센터를 첨단 도매 물류 시장으로 만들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도 인삼수산센터를 여러 번 가봤지만 여기는 정말 상인들이 모여서 만든 위탁 거래 시장이죠. 그래서, 어, 품질도 표준화되어 있지 않고 거래 내용도 공개가 되지 않고 같은 품질이라도 날에 따라서 상인에 따라서 제각각입니다. 가격 결정 과정도 불투명하고 가격 정보도 공개되지 않습니다. 이래가지고는 우리가 아무리 고려인삼이 세계 최고라 하더라도 고려인삼을 세계 최고의 상품으로 만드는 데 한계가 있습니다.
이런 시장을 도매 또 물류 기능이 집적된 첨단 공영 도매 시장으로 전환하는 방안을 빨리 추진을 해야 됩니다. 크기와 무게, 품질 같은 제품 표준화도 필요하고요. 가격 결정 과정이나 거래 정보도 투명해야지만 보다 안심하고 인삼이 거래될 수가 있습니다. 또 한국을 세계 인삼 거래의 메카로 육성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세계 인삼 시장의 대표는 홍콩 시장입니다. 그런데 고려 인삼이 종주국인데 유통시장은 홍콩이 가지고 있다? 문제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글로벌 인삼 종주국이 되려면 인삼 유통시장을 잡아야 됩니다. 아무리 좋은 인삼을 만들어도 유통시장을 빼앗기면 그거는 우리가 중심이 아닙니다. 그런데 그렇다고 우리가 오프라인 시장을 가져오기는 버겁습니다. 그런데 다행히도 지금 세상은 온라인 위주의 거래시장으로 변모하고 있고 이거를 적극 활용해서 글로벌 온라인 인삼 거래소를 한국에 개설하는 방안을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과 같은 단순한 온라인 그런 거래 시장이 아니라 메타버스와 같은 좀 새로운 기술들을 활용을 해서 차별화된 온라인 시장을 만들면 저는 충분히 홍콩이 가지고 있는 주도권을 뺏어올 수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우리한테는 또 민간 기업의 경쟁력이 있습니다. 어, 이따 우리 민차관님 소개시켜드릴지 모르겠지만, 어, 우리나라에 우리가 생각지 못한 글로벌, 어, 교역 디지털 플랫폼을 만들어서 농축수산물의 글로벌 거래를 잘하는 기업들이 있거든요. 이런 기업들을 저는 우리 고려인삼 시장으로 유입을 시키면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승열작용 아까 군수님도 말씀하셨지만요. 저는 이거 전공법으로 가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과학자들이 모여서 승열작용 규명 프로젝트를 가동, 가동을 해서 우리 고려인삼의 승열작용은 허구다. 이거를 좀 과학적으로 밝히는, 어, 노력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세계 인삼연구소 설립도 제안하고 싶은데요. 어, 우리가 인삼연구소가 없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인삼연구소가 과연 제 역할을 하고 있나라는 물음에 그렇다라고 대답할 분이 아마 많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중앙정부와 지방정부, 산관, 학, 연이 다 합쳐서 세계 인삼연구소를, 어, 설립을 하고, 여기서는 아까 우리, 어, 양태진 교수님 말씀하셨듯이 명품 종자도 개발을 하고 또 그에 관련된 약리 작용을 밝혀서 건강식품이나 의약품도 개발하고 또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 쓴맛 이거를 좀 해결할 수 있는 방안도 연구를 하고 이런 좀 역할을 해야 된다고 봅니다. 그리고 저는 미션이 있는데요. 진짜 인삼 분야의 노벨상격인 세계 인삼과학상 같은 것도 만들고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세계 삼 대 과학저널에 인삼 논문을 실어야 됩니다. 그리고 고품질의 품종을 개발해서 보급하는 것까지 이 연구소가 맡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인삼 스타트업 챌린지인데요. 이거는 요즘 농업 분야에 불고 있는 바람이 뭐냐면 agtech, foodtech 합쳐서 agro foodtech 붐이 불고 있습니다. 어, 기술이 농업과 식품에 결부가 되면서 많은 스타트업들, 특히나 그동안 농업을 하지 않았던 전문가들이 농업 분야에 뛰어들어서 새로운 스타트업을 많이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이런 거를 저는 인삼 분야에 적극적으로 활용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나 이런 스타트업들이 역량은 있지만 뭘 해야 되는지에 대한 갈구하는 게 있거든요. 이런 거에 우리가 인삼을 던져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인삼만을 대상으로 한 인삼 스타트업 챌린지 같은 걸 만들어서 유망 스타트업을 발굴한다 그러면 우리 기성세대나 기존 기업들이 생각지 못했던 새로운 제품, 새로운 상품을 개발할 수 있는 그런 충분한 수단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세계 인삼 인공지능 대회도 저는 좋은 아이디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어, 이미 뭐 민승규 교수님께서 네덜란드에서 열린 어, 세계 농업 인공지능 대회에 팀을 조직해서 이 회 대회에 나가서 글로벌 삼 위를 했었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런 인공지능 팀들이 지금 농업 분야의 새로운 씨앗을 뿌리고 있는데요. 인삼도 이런 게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인삼 인공지능 대회야말로 한국만이 개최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이게 중요한 이유는 바로 저는 데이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대회를 잘 운영을 하려면 인삼 재배에 관련된 데이터를 수집을 하고 분석을 하는 게 더 선행돼야 됩니다. 그리고 이 데이터를 잡아야지만 우리가 중국이나 캐나다 같은 경쟁국들과의 어떤 경쟁에서 이길 수 있는 토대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데이터 확보 차원에서도 인공지능 인삼 대회를 한번 개최해 보는 것을 생각해 볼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이 문화입니다. 그 어떤 상품이 글로벌화 되기 위해서는 품질만 좋다고 되지 않습니다. 거기에는 히스토리가 있고 스토리가 있어야 됩니다. 거기에는 또 문화가 필요합니다. 그런 면에서 저는 엠지세대의 관심을 유발할 수 있는 다양한 문화 관련 콘텐츠를 인삼을 소재로 만드는 게 필요한데요. 어, 예컨대 인삼 관련 웹툰이나 또는 게임 같은 것도 개발할 수 있고요. 여기에는 우리 군수님께서도 지난번 잘 설명해 주셨듯이 인삼에서의 일타홍 스토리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충분히 저는 이야기와 함께 게임이나 웹툰을 개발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예컨대 세계 인삼 명예의 전당 같은 거를 만들어서 인삼에 관련된 인재들한테 명예의 전당에 올리는 겁니다. 뭐 대표적으로 조선의 거상인, 어, 임상옥 같은 상도의 주인공이죠. 임상옥 같은 거상을 명예의 전당 일 호로 한다든가 저는 충분히 홍보 포인트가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메타버스를 적극적으로 활용해서 정말 인삼에 관한 모든 것을 체험할 수 있는 그런 메타버스 공간을 만드는 것도 저는 하나의 좋은 시도가 될 수 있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또 한 가지는 최근 들어서 식품을 소재로 한 고급 다큐멘터리가 굉장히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삼겹살 랩소디, 한우 랩소디, 최근 하고 있는 김치의 달, 그게 사실 우연히 제가 최근에 그 방송을 제작했던 총괄 피디를 만날 기회가 있었는데요. 제가 그냥 개인적으로 제안을 했습니다. 다음은 무조건 인삼의 나라를 한번 만들어 달라. 예, 요건 한번 금산군에서도 한번 잘, 어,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인삼이 일상과 가까워지려면, 어, 약용만으로는 전 한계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까 군수님께서 아세메이트의 경험을 말씀해 주셨는데요. 정말 인삼을 통해서 활용을 해서 다양하고 맛있는 먹거리를 만들 수 있다 그러면 여기에 굉장히 저는 전력을 다해야 되고요. 제가 군수님과 인터뷰할 때 말씀하셨듯이 서울의 인삼을 재료로 한 고급 식당을 만드는 게 필요하다고 말씀하셨는데 전적으로 공감을 합니다. 그리고 입맛에, 예, 엠지세대들이 인삼에 대한 쓴맛에 대한 거부감을 없애는데도 이런, 어, 요리들이 많은 역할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이건 굉장히 실질적인 건데요. 저는, 어, 학교 그리고 근대 급식에 인삼을 식재료로 활용하는 걸 정말 제안하고 싶습니다. 저는 이게 아직까지 안 되고 있다는 게 이상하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어, 우리나라의 전통 식품이나 식재료는 저는 그냥 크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스스로가 많이 활용하려는 노력을 해야 되는데요. 저는 가장 실질적으로 할 수 있는 게 바로 이 급식에 활용하는 건데요. 젊은 시절부터 인삼 요리를 먹으면 인삼과 친숙해집니다. 성인이 돼서도 인삼을 찾게 되겠죠. 그리고 실질적으로도 인삼 소비를 늘리는데 저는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어, 금산을 세계 인삼 수도로 저는 선포할 것을 제안하고 싶습니다. 아, 사실, 아, 인삼 생산량으로 보면 지금 전국적으로 퍼져 있어서 금산의 생산량이 세, 전국의 일 위는 아닙니다. 그런데 전국으로 퍼져 있는 금산 재배 농가들도 사실은 금산 출신들이 제일 많고요. 또 유통시장이 금산에 있기 때문에, 그리고 역사적으로도 금산이 인삼의 중심이기 때문에 금산을 세계 인삼 수도로 선포할 것을 제안하고 싶고요. 아까 계속 나왔지만 세계문화유산 등재 관철도 같이 해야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더불어서, 어, 금산의 브랜드 이미지를 인삼과 함께하는 어떤 치유의 공간이란 이미지로 잘 만들면, 예컨대 인삼 메디컬 리조트 단지를 만든다든가 또는 인삼 메디컬 존을 만든다든가 이런 식으로 금산을 인삼으로 더욱더 빛나게 만들 수 있어서 이런 것들이 실질적으로 인삼 수요를 늘리는데 굉장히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이상 제 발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